안녕하세요, 준서현서TV입니다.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캐릭터가 다 있진 않아요.
특별 게스트도 있어요.
저는 123명입니다.
오늘의 특별 게스트 최씨형제 최유빈 또돈. 안녕하세요, 최씨형제 최유빈입니다.
최우민이구나. 소리 다 줄여다오.
인간 카트라이더 소리입니다. 죄송.
저는 캐릭터가 많습니다.
전 그중에 조련사랑
조련사 있으세요?
저는 황금돼지도 있다고요.
저도 조련사 있습니다.
전 황금돼지도 있습니다.
황금돼지요. 황금돼지.
그걸로 맨 밑에 보세요. 전설의 황금돼지. 동전 하나를 먹으면 두 개로 늘어나지.
자, 일단은
동전 하나를 먹으면 두 개가 됩니다.
10판하고 유빈이와 함께 싸우겠습니다.
안 돼.
유빈,
세 판 연습.
니가 실력도 많잖아.
그러니까 세 판 연습해.
네, 세 판 연습할게요. 어차피 저는 800간 사람입니다.
저는 1071까지 간 사람이에요.
저도 1000 갔어요, 복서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오케이, 보상.
저는 그냥 소리 좀 줄여주실래요?
오, 제갈량.
소리 좀 줄여주세요.
소리를 더 키고 싶은데.
아, 줄여야 합니다.
나도 한번 연습이나 해야지.
자, 한번. 자, 두 번 갑니다. 오늘 직접 유빈이랑 제대로 싸우고 싶은데 맨날 유빈이가 저를 이겼거든요.
맞아요. 전 고수기 때문에.
유빈이는 무한의 계단 캐릭터는 별로 없지만 잘해요.
와와와.
그리고 최고 기록도 대박 많이 가요. 귀낭 타 죽어. 이거 마지막 한 판.
더 황금돼지 있으면 좋은데.
당신 황금돼지 있죠?
네, 준서씨 적으세요.
유빈이는 아직 마스크가 다 없네요.
응?
마스크 다 없나요?
마스크?
무지개 마스크 그런 거 있잖아요.
자,
오케이, 미션 통과. 오케이, 450. 아, 464.
저희 격투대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격투대회 오랜만에 해야지.
나도 오랜만에 대회. 근데 저는 그냥 죽을 거예요. 7번만 하면 된다. 하나. 아, 나 왜 자꾸 죽지? 저는 격투대가 제일 싫어요.
격투대회 오랜만에 안 했더니 너 몇 가지 갔냐, 레벨? 이거 레벨 몇 가지 갔어?
아직 많이 안 갔습니다.
몇? 전 7. 당신 5, 저는 7입니다.
격투 모드 너무 어려운데?
안 어려운데?
5개만 더 모으면 돼.
전 2개만 더 모으면 돼.
5개만 더 모으면 돼.
아니다. 아, 제가 지금 몇 개만 더 모으면 되냐면 6개만 모으면 됩니다. 제가 지금 레벨이 7이거든요.
저는 2개만 더 모으면 됩니다. 자, 가고 가고 가고. 유빈이랑 싸우려면 훈련을 해야 합니다. 재도전. 점. 발, 발, 손, 발. 오케이. 발, 손, 손, 손. 아, 발, 발. 손, 손, 발, 손. 아. 발, 손, 발.
저보다 못하군요.
오케이. 오케이.
저보다 타고났지가 않네요.
아, 나 죽었다.
아, 나도 죽었다. 준서가 죽으면 나도 죽는 법.
자, 좀 있으면 유빈이와 함께 무한의 계단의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각 선수들은
제가 이기는 모습을 볼래요? 재도전.
그 다음에 10점을 얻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이거. 배틀!
10점을 이긴.
오케이, 이겼고. 오케이, 이겼고. 아, 한 번 졌고. 오케이, 이겼고. 오케이, 이겼고. 아, 졌고. 아, 졌다.
자, 저는 광고 빨리 볼게요.
붙이고 박치고 붙이고 박치고. 방해. 붙이고 붙이고 박치고 붙이고 박치고 붙이고 박치고.
입냄새 진짜 더럽네.
야, 치카 했는데?
입냄새가 더 심하네.
네 입냄새가 더 심해. 아! 입냄새에서 엄청 고약한 냄새가 납니다. 만약 천국의 냄새랄까?
청국장?
지옥의 냄새.
청국장의 냄새라고?
아니, 지옥의 냄새.
너 이빨이 더 지옥의 냄새. 너 냄새.
아니야. 치카했다고. 도전!
저도 좀 보여주시죠, 화면을.
네?
저도 화면을 좀 봅시다.
이건 저 화면밖에 안 나오는 시스템이에요.
제가 당신 화면 좀 보자고요.
아니, 이거 싸우고요. 오케이. 아! 오케이. 저 깼어요. You win.
이제 6레벨 됐군요.
어?
드디어. 저는 7레벨인데.
전 6레벨 그 할아버지네? 이형
7레벨 되면 그 어떤 이상한 그 첫 번째로
저 이제 계단 살 거예요.
어떤 계단?
계단 무료 이용권 있어요.
응, 그래.
총계단도 있다, 총계단.
총 모양?
어.
나 그거 사고 싶은데 안 샀어.
근데 네가 옛날에 산 그 황금 계단 그거 어딨어?
그거? 있지, 당연히 지금도.
미로글 계단도 있고,
오케이.
꼬치 계단, 바나나 계단, 폭탄 계단, 치킨 계단, 하트 계단, 트로피 계단, 푸딩 계단, 버섯 계단, 게임패드 계단, 심장 계단, 날개 계단, 골드 계단.
오케이. 오케이, 이겼고. 오케이, 이겼고. 조용히. 오케이. 오케이, 깼다! 유위.
자, 이제 배틀 시작할 겁니다.
야, 8레벨 이거야. 8레벨.
자, 이제 배틀 시작할 겁니다.
무서움. 제가 당신 초대하죠.
배틀 아니요, 제가 당신 초대하죠. 자,
제가 안 될 때도 있습니다. 들어갈 때.
펫도 좀 좋은 걸로. 합체 펫. 근데 합체하면 좋은 게 있나요?
네?
합체 펫이라고 써있는데?
그거요? 합체 펫은 합체 캐릭터랑 합체 펫을 합체 펫이랑 합체 캐릭터 있죠. 합체 펫이랑 합체 캐릭터가 늑대, 파란 색깔 늑대는 여우 소녀,
알겠어요.
북극곰은 어떤 거, 로돌프는 산타.
북극곰은 서린. 그렇게입니다.
루돌프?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납작이는
저 루돌프는 있는데 산타가 없어요. 당신 산타 있으세요?
산타요? 있어요.
산타가 어딨죠?
산타요? 내려가다 보면 있을 거예요. 준서야, 여기 와봐.
왜 그러십니까?
이 배경 캐릭터에 이 늑대 소녀, 그리고 배경 캐릭터에
산타 있지.
산타, 그리고 그 밑에 특수 버튼 캐릭터의 서린, 밑에 내려가다 보면 변신 캐릭터는 이거 가다가 변신한 캐릭터입니다.
변신 캐릭터? 어디 있는데 그게?
변신 캐릭터?
그 변신 캐릭터 말고 대 뭐라고 했잖아.
뭐? 응? 여기 그 산타 아니, 산타 있는데 여기 원래 이 산타 원래 있는데 넌 없네.
일단은 빨리 고르세요.
캐릭터 골라서
저는 얼음인 아니야, 손오공.
유빈 준서라고 치면 됩니다. 방 이름
네. 손오공은 당연히 늑대지.
유빈 준서라고 빨리 치세요.
네. PVP 안 들어가져요.
기다리세요.
손오공이 계속 저 때리는 것 같아요.
여기 유빈 준서.
자,
띄어쓰기 없어요.
유빈 준서 대결.
제 옆에 똑바로 앉으세요.
됐습니다.
손오공이다.
자.
진짜 실력이 나죠? 실력 차이.
오늘 왜 당신 저보다 왜 뒤에?
난 죽었어요. 일부러.
자, 10점 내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10점이요?
뭐야, 보안관도 있어? 제대결.
깨져. 깨져.
뭐야, 얼마나 많이 산 거야?
많이 샀어.
아, 좀 비싸지 않아?
비싸.
자,
너가 날 못 따라잡을 정도로 많이 샀어.
아! 아!
저 지금 88 봤죠?
아, 눈물이 나와.
1대1.
아, <laughs> 눈물이 나는데 때리고 있어.
깨져, 깨져.
보기 싫은가 봐.
난 널 죽이겠어.
<laughs> 제대가 요청하는 중이에요.
그래요?
이거 천천히 가는 게 더 좋네.
그냥 한번 죽을게요.
자, 이거 10점 내기인데.
그래요? 없애주겠어.
<laughs>
슬퍼.
빨리 재대결!
없애주겠어.
재대결!
난 멋져. 8시 30분. 오후 8시 30분.
으아! 으잉! 유빈 자식.
없애주겠어.
<laughs> 펀치 펀치. 자, 저는 갑니다, 갑니다. 손오공 변신! 으아!
와!
<laughs>
변신 못하게 막았다.
3. 자, 배틀 다시 갑니다. 자, 배틀 갑니다. 자, 지금 배틀.
야, 너 때문에 헷갈렸잖아.
오케이. 헷갈려요? 뭐가 헷갈려요? 저 지금 4예요. 자, 저 지금 배틀 4입니다. 자, 이거 10점 내기인데 당신 한 방에 죽을 것 같네요, 뭐. 오케이, 너무 쉽고요. 으악! 유민 내 폰에 딱 깜쳤는데 바로 딱 죽었습니다. 홍났어. <laughs> 펀치 펀치. 깨졌다.
야, 이거 진짜 헷갈리잖아.
자, 네. 골드라서 헷갈려요?
어? 나는 호박인데 밑에.
네.
야, 109에서
지금 5대3. 저는 5점만 내면 끝입니다. 예?
넌 무승부도 있나?
아니.
같은 곳에서 죽으면 무승부 아니야?
당연, 무승부도 있죠.
왜?
무승부 있네. 같은 곳에서 죽으면. 저 지금 6점입니다. 10점 내기인데. 자, 저는 지금 갑니다. 오, 손오공 파워.
저 지금 봤죠?
손오공. 자, 손오공 변신. 으엥!
<laughs>
나의 뚝배기 쳤어. 너는 나한테 안 돼.
넌 나한테 안 돼. 넌 나한테 안 돼.
때려봐, 때려봐. 나 때려봐.
때려, 때려.
아!
<laughs>
아! 다시 제대로. 자, 아, 빨리 제대로.
나가겠어.
자, 저 4점만 내면 끝입니다.
넌 이제 없었다. 응? 너무 손이 너무 빨랐나?
오케이. 나는 이겼다. 자, 전 지금 3점만 내면 1입니다. 자, 제가 오늘 이겨버릴 거예요. 제가 오늘 유빈 고수를 이겨버릴 거예요. 유빈이는 천도간 사람이에요. 저도 같지만요. 으아! 놀리다가 죽었어. 여러분, 저 놀리다가 죽었어요.
자, 저 지금 3점만 내면 이깁니다.
이겨. 나 5점.
자, 저는 3, 3, 3, 3을 위하여.
건배!
를 왜? 으악! 안 돼! 유빈이! 안 돼! 유빈이 1점만 더 얻으면 나랑 동점이야.
난 멋있어.
뻥치지 마. 아니, 넌 멋있지 않아. <laughs> 이거 천천히 하는 게 좋네요.
근데 게이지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천천히 하면.
오케이. 유빈이 말하다가 죽었다. 나도 죽었어. 지금 8. 지금 2점만 더 얻으면 끝입니다.
아, 난 4점.
그러니까 천천히 하는 게 좋다고요. 천천히.
빨리 안 가면 게이지 떨어진다고요.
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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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오공, 손오공. 커져서 안 보여. 나 안 보였어, 커져서. 난 너무 커서 안 보였어. 안 돼. 안 돼, 나 2점만 얻으면 끝인데. 유민이가 앞서가지 못하게. 네네네네네. 저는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저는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저는 천천히. 아, 밀지 마세요. 자, 1점만 얻으면 저가 이깁니다.
없어, 없어!
자, 빨리.
모르고 나갔습니다.
상대방. 이건 제가 이겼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들
캐릭터 바꾸려고 나갔습니다. 이것 말고 또 제가 잘하는 캐릭터.
뻥치지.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
한 번만 더 배틀.
안 돼요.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조용히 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 그러면
준서현서TV 말고 최시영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조용히 하세요. 안녕. 오늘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구독, 오늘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